안녕하세요, 신지우입니다. 저는 전세계의 미스터리한 사건 사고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미국 뉴욕의 라이커스라는 섬입니다. 독립전쟁 때 군사훈련소로 쓰이다 천팔백팔십사 년부터 교도소가 됐어요. 섬 전체가 교도소입니다. 세계에서 가장 큰 교정시설이라고 하는데 이천이십육 년까지 지금 폐쇄될 예정이에요. 격리된 공간이잖아요. 그래서 관계자가 아니면 외부인이 여기 올 일은 딱히 없습니다. 하지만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 일일 엄청 많은 사람들이 여기를 찾아온 적이 있어요. 사람들 중 절반은 카메라와 수첩, 펜을 들고 있었습니다. 기자겠죠. 유명 범죄자가 석방되는 날 같은데 여기서 나머지 절반은 전부 여성들이라는 거예요. 그것도 나이가 좀 어린 사람들이었습니다. 교도소 문이 열렸고 어느 남자가 나와요. 기자들이 사진 찍기 시작했고 나머지 여성들은 소리를 지릅니다. 왜 질렀을까요? 이 남성의 석방을 축하하는 환호성이었던 거예요. 출소한 사람의 이름은 존 사이먼 리치라고 합니다. 폭행으로 감옥에 들어갔다가 일억 팔천만 원 정도인 오만 달러의 보석금을 내고 두 달 만에 출소한 거죠. 그리고 사 개월 전 일어난 맨하탄 첼시 호텔 살인사건의 용의자였습니다. 여러분이 아는 얼굴일 수도 있어요. 존 사이먼 리치는 본명이고요. 시드 비셔스라는 이름으로 유명합니다. 가수예요. 이 당시 인기 있던 아, 그 섹스 피스톨즈라는 밴드 멤버거든요. 성관계 권총인 거죠, 이름이. 이게 교도소 앞에서 찍은 사진인데 옆에 있는 사람은 엄마예요. 기자들 많이 몰려들었는데 따로 어떤 입장 발표는 없이 차를 타고 사라집니다. 그러자 기자들도 돌아가서 바로 시드 비셔스의 출소 기사를 쓰기 시작했죠. 다음 날이 됐어요. 이월 이일 아침 어떤 내용의 기사가 나왔을까요? 의외로 출소 소식이 아니었습니다. 시드 비셔스는 출소 하룻밤 만에 뉴욕 호텔에서 사망했다는 거예요. 사망 원인은 헤로인 과다 복용으로 생긴 부작용이었습니다. 살인 용의자로 지목되고 있던 사람이 출소한 지 이십사 시간도 안 돼서 사망했단 말이에요. 쉽게 납득하고 넘길 일은 아닌 것 같습니다. 만약 시드 비셔스 사망에 다른 이유가 있는 거라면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맨하탄에서 일어난 첼시 호텔 살인 사건엔 어떤 비밀이 있다는 이야기가 되거든요. 두 사건은 어떤 관련이 있을지 이번엔 시드 비셔스의 사망 미스터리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드 비셔스는 천구백칠십육 년 십일월 영국 런던에서 데뷔합니다. 사 인조 락밴드고요. 베이스를 여기서 연주하고 있던 사람이죠. 칠십 년대 당시에 생소한 펑크락을 했어요. 이 당시 영국의 음악 성향이 좀 보수적인 면이 많았거든요. 그런데 정반대의 파격적인 음악을 들고 나온 겁니다. 젊은 층에게 반응을 얻을 수밖에 없는 거죠. 본명은 존 사이먼 리치예요. 천구백오십칠 년 오월 십일, 낮에는 버킹엄 궁전 경비원을 하고 낮에는 클럽에서 트롬본을 연주하는 아빠와 영국 군인 출신인 엄마 사이에서 태어납니다. 어릴 때 성격이 하던 음악과 다르게 얌전하고 내성적이었어요. 이유가 있는데 아기일 때 아빠가 가족을 두고 집을 나가버린 겁니다. 엄마가 존을 데리고 그래서 스페인의 이비자라는 섬으로 이사를 가거든요. 여기가 마약 단속을 피해 도망온 히피들이 많이 모이는 곳이기도 했습니다. 뭐 그럴 생각은 아니었지만 엄마도 이 사이에 섞여서 어느 순간 마약을 하게 됐어요. 결국 존도 열일곱 살부터 마약을 합니다. 보통 이게 누군가에게 배우면서 시작하거든요. 배합이나 사용량, 주사 방법 정도는 알아야겠죠. 이걸 가르쳐준 게 엄마예요. 존도 마약에 중독됐고 인생이 크게 변하죠. 내성적이고 조용한 성격이었는데 이 약만 들어가면 사람이 활발해지는 겁니다. 이때부터 음악을 시작했어요. 마침 펑크락 밴드인 섹스 피스톨즈의 베이스 연주자가 팀을 탈퇴했다는 소식을 들었고 존이 여기 지원한 거죠. 문제는 존이 드럼은 조금 칠 줄 알아요. 하지만 베이스는 전혀 못합니다. 하지만 섹스 피스톨즈는 존을 뽑습니다. 연주도 못하는 사람인데 어떻게 뽑혔느냐? 매니저가 가장 펑크 정신이 투철한 사람이라는 생각에 팀에 좀 어울리겠다 싶어서 받아준 거죠. 아마 마약에 의한 흥분 상태에서 오디션을 봤던 것 같아요. 밴드 멤버가 되자 존은 시드 비셔스로 이름을 바꿔요. 시드는 자기 middle name인 사이먼에서 따왔고요. 비셔스는 잔인한, 공격적인, 사나운 이런 뜻을 가진 단어거든요. 잔인한 사이먼 뭐 이런 뜻이죠. 이제 베이스 연주를 하고 음반도 내야 됩니다. 그래서 베이스를 배우기 시작해요. 저기 세 번째 빨간 머리. 하지만 베이스를 가르치던 선생님 말 들어보니까 가망이 없는 녀석이라고 하면서 수업을 포기했었다고 합니다. 결국 기타를 연주하는 다른 멤버가 시드 대신해서 베이스를 연주해 앨범을 녹음했고 라이브 공연에서는 시드의 베이스는 전원을 꺼요. 그리고 뒤에 있는 다른 사람에게 대리 연주를 시키면서 공연했습니다. 베이스 연주를 전혀 못했는데 괜찮았어요. 잘생겼거든요. 이 덕에 섹스 피스톨즈는 성공한 밴드가 됩니다. 시드가 들어오면서 여성 팬들이 엄청 늘어난 거예요.
그런데다가 공연 중에 마약에 취해서 뭐 이상한 행동들을 많이 했거든요. 매니저가 약을 못하게 막으니까 화가 나서 맥주병으로 자기 몸에 이렇게 막 약을 달라고 글자를 새긴 적이 있습니다. 이게 오히려 진정한 펑크 정신을 표현한다는 평가를 받아요. 의도된 퍼포먼스인지는 모르겠지만 이게 인기를 끄는 계기가 됩니다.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시드가 뭐 이상해 보이긴 해요. 하지만 나름 악기를 배우려는 의지가 있었고 노력도 했습니다. 밴드 분위기도 좋았어요. 그러면서 여자친구를 만나게 되죠. 이게 문제의 시작이 됩니다. 이 사람이 시드의 여자친구인 낸시 스펀진이라고 합니다. 한 살 어려요. 천구백오십팔 년 이월 이십칠일 미국 필라델피아의 펜실베니아에서 중산층 유대인 부부의 딸로 태어났는데 나올 때 탯줄이 목에 감겨 있었다고 합니다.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한 상태여서 산소 부족으로 뇌손상과 몸이 파랗게 변하는 청색증이 생겼어요. 발작을 그래서 자주 일으켰어요. 자라면서 잠도 잘 못 잤고 신경질적인 성격이 된 거죠. 의사는 삼 개월밖에 안 된 아이에게 신경안정제를 처방합니다. 그만큼 극단적인 치료가 필요한 상태였어요. 하지만 약물 치료가 큰 효과를 못 봤거든요. 부모는 어쩔 수 없이 고치지 못할 거면은 아기가 원하는 대로라도 좀 하고 싶은 거 하면서 키우자 이런 생각에 대체로 좀 내버려뒀습니다. 하지만 자랄수록 공격성이 생기기 시작하는 거예요. 참을성도 너무 부족했는데 세 살 때 돌보미를 가위로 위협했고 열한 살 때는 엄마가 박물관에 데려가 주지 않는다며 망치를 휘두른 적이 있습니다. 열네 살 때부터는 수시로 목숨을 끊으려고도 했어요. 이런데 공부는 또 잘해요. 대신 친구 한 명 사귀지 못할 정도로 사회성이 떨어졌고 변덕이 심했다고 합니다. 딸이 정상적으로 자라지 못하자 부모는 다시 정신과에 데려가는데 이날 정신분열증 진단을 받았어요. 열세 살 때부터 마리화나를 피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심한 중독자였고 대학도 갔지만 절도와 마약 문제로 퇴학당했어요. 더 이상 자식을 키울 수 없던 부모는 딸을 내쫓습니다. 낸시는 혼자 뉴욕에 가요. 학력도 없고 아는 것도 없습니다. 약값은 필요한데 일할 능력은 안 되니까 성매매를 시작하는데요. 이때 별명이 구역질 나는 낸시로 불렸다고 합니다. 열여덟 살이던 천구백칠십육 년엔 영국에 가거든요. 평소 영국 스타일의 펑크락을 좋아했습니다. 이 공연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무작정 간 거죠.
영국에서도 성매매로 돈을 벌며 섹스 피스톨즈의 공연을 따라다녔고 일 년 뒤에는 이 밴드의 groupie가 됐어요. groupie는 서양에서 락밴드를 쫓아다니는 열성팬을 말하는데 말이 좋아 열성팬이지 우리나라에서는 사생팬 개념이에요. 우리나라 사생팬은 스케줄 따라다니면서 뭐 마주쳐봐야 오빠 좋아요 뭐 이런 정도잖아요. 심하면 뭐 몰래 숙소에 들어가서 사진 찍거나 자기 존재를 좀 드러내려고 하는 게 강한데 해외 groupie는 목적이 다릅니다. 자기가 따라다니는 연예인과 사귀는 거예요. 육십, 칠십 년대 락밴드에서 이 groupie 문화가 일상적이었습니다. 일부 인기 밴드의 매니저들은 공연 끝나면은 아예 이 여자 팬들을 대기시켜 놓을 정도였어요. 같이 뒤풀이 해라 뭐 이러면서. 이렇게 groupie 생활을 하다가 우연한 기회에 시드와 만납니다. 사귀어요. 이렇게 성덕이 된 거죠. 시드는 낸시의 유쾌하고 거침없는 성격을 좋아했습니다. 의외로 둘이 공통점이 많아요. 그중 하나가 마약 중독이라는 거고요. 십구 개월 정도 사귀입니다. 항상 약에 취해 있었어요. 둘 다. 옆에서 보는 사람들이 말릴 정도였는데 그럴수록 둘이 더 가까워지기만 합니다. 동시에 시드는 점점 밴드 활동에 소홀해지는 거죠. 낸시가 시드와 다른 멤버 사이를 이간질했습니다. 약에 취해 있기도 해서 시드가 정상적인 판단이 어려웠고요. 낸시 의도대로 팀은 사이가 나빠지기 시작했죠. 천구백칠십팔 년 일월에 낸시 문제로 결국 멤버 간의 불화가 끊이질 않자 결국 섹스 피스톨즈는 해체를 결정합니다. 그리고 시드 비셔스는 낸시를 매니저로 두면서 솔로 데뷔를 해요. 하지만 시드는 음악성보다 얼굴로 인기를 끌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동안은 다른 멤버들이 음악성을 메꿔주고 있던 거예요. 혼자서는 단순히 잘생기기만 한 남자, 그 이상이 안 되는 거죠. 애초에 보컬도 아니었고요. 악기 연주도 제대로 못하는 사람이라 앨범은 당연히 망합니다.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낸시는 망한 시드를 데리고 뉴욕에 돌아왔어요. 집 없이 호텔에서 지냈는데 여기가 바로 사건이 일어나는 맨하탄의 첼시 호텔 백 호였습니다. 곡도 쓰고 여기 살면서 여행도 다녀요. 벌어놓은 돈이 꽤 있어서 불편하진 않게 지냈습니다. 문제 십일 일이 됐어요. 낸시가 이날 아침에 바빴다고 하는데 영국에 있는 시드의 전 매니저가 이 앨범에 대한 로열티를 보내준 거죠. 이 돈을 낸시가 찾으러 은행에 간 거고요. 돈을 찾아서 자기 머리띠 안에 숨겼습니다. 그리고 호텔로 돌아가는 길에 시드에게 줄 선물과 다량의 신경 안정제, 헤로인, 마리화나도 샀죠. 저녁 아홉 시 사십오 분이에요. 시드는 낸시와 같은 호텔 백십구 호에 있는 친구들 방에서 파티를 합니다. 넷이 평소 자주 만나서 마약을 하던 사이거든요.
여기서 낮에 산 선물을 시드에게 줬죠. 저기 왼손에 들고 있는 칼입니다. 재규어 그림이 새겨진 오 인치 길이의 사냥용 접이식 칼이었어요. 시드는 이 선물이 마음에 들었다고 합니다. 새벽 두 시가 됐어요. 준비한 약을 다 썼어요. 그러자 낸시와 시드는 자기 방인 백 호실로 돌아왔죠. 시드가 이때 걷지 못할 정도로 심하게 취해 있었다고 합니다. 반대로 낸시는 약이 조금 부족하다는 느낌이 들었어요. 그래서 평소 약 거래를 해오던 A라는 마약상에게 합성 몰핀과 투약 도구를 가져다 달라고 연락하거든요. 새벽 세 시 십오 분에 A가 왔죠. 하지만 A는 약을 충분히 준비해오지 못한 겁니다. 낸시가 크게 그래서 화를 낸 거예요. 이 소리에 시드도 자다가 몇 번 깨긴 했는데 정신을 차리지 못해서 다시 쓰러졌고, A는 한 시간 정도 잔소리를 듣다가 방을 나올 수 있었다고 합니다. A가 호텔 나가면서 또 다른 마약상인 B가 들어오는 걸 봤었거든요. 아마 낸시가 다른 곳에서도 약을 산다고 생각하며 돌아갔죠. 그리고 다음 날인 천구백칠십팔 년 시월 십이일 아침 아홉 시 반, 호텔 직원이 이 객실 청소를 하러 백 호실에 들어갔다가 사망한 낸시를 발견한 겁니다. 낸시는 왜 사망했고 범인은 누구인 걸까요? 이게 발견 당시 현장 사진인데요. 낸시는 얼굴과 몸 여러 군데에서 타박상이 발견됐고 배에는 흉기에 찔린 상처가 있었습니다. 과다출혈로 인한 쇼크사였는데 흉기가 옆에서 발견됐거든요. 재규어 그림이 그려진 사냥용 접이식 칼이었습니다. 전날 낸시가 시드에게 생일 선물로 사준 그 칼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더 이상한 건 현장에 시드가 없었다는 겁니다. 어디 있었느냐? 일 층 객실 복도 구석에 몸을 웅크린 채 잠들어 있었어요. 아직 술과 약이 깨지 않은 상태라 대화가 불가능했지만 경찰은 시드를 낸시 스펀진 살인 사건의 유력 용의자로 체포합니다. 시드는 자기가 더러운 개라서 개, 낸시를 죽였다며 뭐 범행을 인정하는 것처럼 말하는 거예요. 이렇게 살인사건 용의자가 된 건데 당연히 몸도 못 가눌 정도로 약에 취해 있는 상태라 이 자백을 다 믿기는 힘듭니다. 현장에서 발견된 흉기가 시드건 맞긴 한데 그렇다고 정말 자기 여자친구에게 이 칼을 휘둘렀는지 확신할 순 없을 거예요. 왜 확신할 수 없냐면 사건 당일 낸시가 갖고 있던 보라색 머리띠가 현장에서 발견되지 않았다는 겁니다. 여기엔 시드의 음반 로열티가 들어있었고 이날 방에는 두 명의 마약상이 들어오기도 했기 때문이죠. 거기에 그중 한 명과는 싸우기까지 했습니다. 시드가 범인이 아니라면 마약상 두 명 중 하나가 낸시를 찌르고 현금이 든 머리띠를 훔쳤다고 봐야 할 텐데요. 둘 다 경찰 조사를 받습니다. 마약상인 A는 방을 나갈 때까지만 해도 낸시가 살아있고 시드는 침대에서 움직이지 않았다고 진술했어요.
다른 마약상인 B가 호텔에 들어오는 걸 봤다는 진술도 다 했습니다. 본대로. 그런데 B의 이야기가 다른 거죠. 자기가 백 호실 문을 두드렸지만 아무도 열어주지 않았고 인기척도 없다고 했습니다. 뉴욕 경찰은 시드를 잡아다 놓긴 했지만 아무것도 할 수 없었어요. 그런 와중에 시드는 자기도 낸시를 따라가겠다며 두 번의 자살 시도까지 합니다. 수사관이 가장 가고 싶은 곳이 지금 있냐 어디냐 물어봤더니 땅속이라고 대답하는 거예요. 상태를 보니까 의심은 돼도 범행을 할 정도의 그 정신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시드를 아는 주변 사람들 말을 들어보니까 다들 그럴 리는 없대요. 그럴 만한 사람이 아니라는 겁니다. 약물 중독자긴 한데 뭐 누굴 죽일 만한 그런 성격이 아니라는 거죠. 결국 증거 불충분으로 풀려나요. 밖으로 나오긴 했어요. 하지만 시드는 마음이 더 불편했습니다. 어쩌면 자기가 여자친구를 죽였지만 약에 취해 기억하지 못하는 걸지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이때부터 죄책감에 예민한 성격으로 변했고요. 더 술과 약에 중독됐어요. 돌발 행동도 하는데 천구백칠십팔 년 십이월 구일 뉴욕 클럽에 갔다가 갑자기 무대에 뛰쳐 올라가더니 공연 중인 가수를 폭행한 겁니다. 이유는 알 수 없어요. 이렇게 폭행 혐의로 체포됐었고 오십오 일간 약물치료와 라이커스 교도소에서 이 년형을 살게 된 거죠. 심각한 약물 중독으로 정상적인 생각이나 생활이 불가능했지만 의외로 법원이 선고한 오십오 일간의 약물 해독 프로그램을 잘 받습니다. 그러던 중 충격적인 사건이 벌어진 거예요. 교도소 안에서 재소자들에게 집단 성폭행을 당한 거죠. 이 일로 충격을 받은 시드는 하루라도 빨리 교도소를 나가고 싶었습니다. 그래서 일억 팔천만 원의 보석금을 내고 출소를 결정했던 거예요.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 일일 뉴욕의 라이커스 교도소 밖에는 시드 비셔스의 출소를 기다리는 사람들이 엄청 몰려들었습니다. 이 사이엔 엄마도 있었어요. 엄마는 당연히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끔찍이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표현하는 방법이 남들과 달랐어요. 엄마는 시드의 석방을 축하하는 파티를 열어줍니다. 문제는 이게 각종 약물이 준비된 마약 파티였다는 거예요. 엄마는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위해 가장 구하기 어렵다는 최상급 헤로인들을 잔뜩 구해다 놨습니다. 시드는 오십오 일간의 약물 치료를 막 마친 상태였어요. 그런데도 헤로인의 유혹을 이기지 못해 다시 주사기를 꽂습니다.
천구백칠십구 년 이월 이일 아침이 왔어요. 시드 비셔스는 이렇게 약에 취해 쓰러진 채로 사망합니다. 약물 과다 복용이었고 교도소를 나온 지 이십사 시간도 되지 않은 시간이었거든요. 이상한 게 약물 치료를 막 마치고 태어난 사람이 왜 나오자마자 다시 마약을 했냐는 거예요. 사망 원인도 과다 투여였습니다. 한동안 약을 끊어서 내성이 떨어졌다면 뭐 가능한 이야기 같은데, 하지만 이 사람은 오랜 경험으로 그 투약 양을 자기가 잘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런데 조절을 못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 사망에 어떤 비밀이 있을지 모른다는 생각을 했어요, 사람들이. 하지만 나중에 바지 주머니에서 유서로 추정되는 쪽지가 발견됩니다. 이미 목숨을 끊을 생각이었다는 건데, 그러면 왜 그동안 꾸준히 치료를 또 받았냐는 거예요. 궁금한 점들이 남긴 해요. 하지만 이대로 시드 사망의 수사는 종결됩니다. 유서에 우리는 죽음의 서약을 했다. 나는 그 거래의 절반을 지켜야 한다. 낸시 옆에 묻어달라는 말도 있고요. 가죽 자켓과 청바지를 입고 모터사이클 부츠를 신긴 채로 땅에 묻어달라 뭐 이런 얘기를 했어요. 안녕 뭐 이렇게 써 있습니다. 하지만 유언이 지켜지지 않아요. 왜냐면은 쪽지가 발견됐을 때는 이미 화장한 뒤였습니다. 유골이라도 낸시 묘 옆에 묻으라고 했는데 이게 낸시 묘입니다. 그런데 이 부모가 유대인만 허락되는 종교 묘지에 딸을 묻은 거예요. 그래서 시드의 유골이 들어갈 수는 없었습니다. 이렇게 낸시 스펀진 사망 사건은 유력 용의자인 시드 비셔스가 사망하면서 종결됩니다. 의심은 됐지만 충분한 증거가 발견되지 않으면서 결국 입증이 안 된 거예요. 나중에 그 당시는 생각해보지 못한 새로운 가설이 나오긴 했거든요. 낸시는 타살이 아니라 스스로 목숨을 끊었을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그날 시드는 약에 취해 침대에 쓰러져 있던 상태였는데 낸시는 이게 시드가 사망했다고 착각한 거예요. 그래서 평소 둘이 했던 죽음의 서약대로 시드의 뒤를 따라갔다는 거죠. 뭐 지들이 로미오와 줄리엣도 아니고 그냥 약쟁이들인데. 나중에 첼시 호텔 백호실로 마약상 B가 찾아갔지만 경찰에 신고하지 않고 돈이 든 머리띠만 가져갔다는 거는 나중에 시드에게 나온 유서와 뭐 같이 생각해보면은 뭐 가능한 이야기 같습니다. 이런 식으로. 하지만 사건이 벌어진 지 사십 년이 지난 뒤라 이제 와서 낸시 사망의 이유를 밝히긴 아무래도 어렵겠죠. 준비한 내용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이야기는 천구백칠십구 년 사망한 섹스 피스톨즈의 멤버 시드 비셔스와 여자친구인 낸시 스펀진의 사망사건 파일이었습니다.